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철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퇴수밸브, 자, 솔밸브죠. 솔밸브 스위치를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3접식 스위치를 국내에서는 찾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스위치들에 대해서 문의하는 사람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스위치를 수입해서 들어오기로 했어요. 지금 스위치 자체는 이 알루미늄 판은 지금 제작 중에 있고요. 이 스위치만은 당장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제어 방식은 다 이쪽으로 플러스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리고 이 플러스 두 선이에요. 이 녹색이 플러스입니다. 이 플러스가 빨간색과 솔밸브의 빨간색과 파란색에 이렇게 연결되면 열림과 닫힘의 방향이 반대로 가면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반대로 가면 이쪽으로 했을 때 열리고, 이쪽으로 했을 때 열리고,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 닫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다시 반대로 하면 열림과 닫힘이 바뀌게 되는 거죠. 네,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자, 한번 작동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자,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으면 돼요. 불은 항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불은 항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자, 열림과, 자, 이건 닫힘으로 해서 이거는 반대로 연결하시면 돼요. 이 녹색을요. 자, 닫힘, 오프, 닫힘, 그리고 다시 오프. 자, off를 하셔야지 이 등이 부하가 걸리지 않는 거예요. 등만 켜져 있는 암페어만 먹고, 그리고 부하가 걸리지 않아요. 자, 열림을 해놓으셨으면 반드시 열렸다 그러면 다시 끄셔야 돼요. 끄시고 다시 닫고, 다 닫으시면 다시 꺼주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요거에 관련된 것들은 자, 회사로 문의하시면 됩니다.